맹과장 너 어디야? 어느 날 갑자기 순수한 분노를 느끼죠. 머리가 노래집니다. 특히 제가 소개해드리는 10가지는 안하시면 무조건 불편해져요. 그냥 필수 세팅인 거예요.
맨날 수리야, 맨날 수리야.
안녕하세요. 2000명 회사의 전산장비를 관리하는 전산과장 맨날 수리합니다. 오늘은 윈도우10 최적화 꿀팁을 알려드릴 겁니다. 썸네일처럼 실제로 사장님이나 임원들 PC를 새로 샀거나 포맷했을 때 세팅해드리는 최적화입니다. 최적화라는 게 말 그대로 윈도우의 사용 편의나 성능을 최적의 상태로 만든다 라는 의미라서 이걸 안 해도 당장에 프로그램이 안 켜지고 느려지는 문제는 없습니다. 혹시 컴퓨터가 느려서 빨라지는 방법을 기대하셨다면 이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설명란에 링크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사장님 컴퓨터를 포맷하고 최적화를 안 해드렸을 때 당장 불려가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폭풍전화죠. 슬슬 전화가 옵니다. 맹과장 이게 자꾸 뜬다. 맹과장 뭐가 잘 안된다. 맹과장 너 어디야? 뭐 서버나 인터넷이 안되는 거면 전산실 문제일 수 있겠는데 순수 PC 쪽은 제가 그런 게 아니거든요. 점점 죄인이 돼갑니다. 그래서 수년간의 노하우로 무장한 멘탈 수리하는 예상되는 모든 클레임을 최적화로 미리 저격합니다. 그렇습니다. 윈도우 최적화는 업무나 게임을 하는데 당장에 큰 문제는 없습니다. 하지만 불편이나 에러창 같은 게 계속 지속되면 어느 날 갑자기 순수한 분노를 느끼죠. 머리가 노래집니다. 결국 포맷 후에는 드라이버가 아니라 최적화까지 잡아야 끝났다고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제가 소개해드리는 10가지는 안하시면 무조건 불편해져요. 그냥 필수 세팅인 거예요. 해서 지금부터 윈도우 필수 최적화 10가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PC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방금 포맷해서 처음 부팅한 상태입니다. 제일 먼저 할 것은 바탕화면 아이콘입니다. 지금은 휴지통과 엣지밖에 없죠? 만들어줍니다. 오른쪽 마우스 클릭, 개인 설정, 테마, 오른쪽에 바탕화면 아이콘 설정. 다 체크할 것 없이 저는 개인적으로 컴퓨터 문서만 추천을 드립니다. 확인, 끕니다. 사용자 계정 컨트롤입니다. 이거 안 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본 사람은 없죠? 이 파일을 진짜 실행해도 되는지, 악성 코드나 신뢰할 수 없는 파일은 아닌지 한 번 더 확인하라는 경고창 같은 거죠. 어차피 우리는 여기까지 왔으면 어느 정도 검증 후에 다운받았을 테고 백신도 있을 테니 매번 확인은 너무 귀찮죠. 없애줍니다. 윈도우 시작 버튼, 사용자 계정을 검색하신 다음에 컨트롤 설정 변경 엔터, 알리지 않음, 확인, 예, 다시 한번 실행을 해봅니다. 이제 안 뜨죠? 이걸 안 하시면 계속 프로그램을 실행할 때마다 뜰 거예요. 매우 귀찮죠. 작업 표시줄입니다. 사실 저는 무조건 세로로 써요. 가로는 너무 좁아서 불편해요. 그래도 가로로 쓰시는 분들을 위해서 최대한 편한 세팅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혹시나 세로를 원하시는 분들은 여기 참고해 주시고요. 그래서 작업 표시줄 설정을 시작합니다. 먼저 이 검색창 굳이 필요가 없어요. 윈도우 시작 버튼을 눌러서 키보드를 치면 그냥 검색이 되거든요. 이 검색창은 굳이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검색, 숨김, 벌써 칸이 확장됐죠? 그리고 이것들 작업 보기, 창이 많았을 때 이렇게 띄워주는 기능인데 굳이 필요 없어요. 이 버튼 삭제, 작업 보기 단추 표시, 그리고 윈도우 창이 많이 띄워졌을 때 이렇게 폴더로 뜨는 건 좀 보기가 나쁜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작업 표시 설정, 레이블 숨기기를 저는 안함으로 해줍니다. 개인차가 있을 수 있어요. 저는 이렇게 합니다. 이 아이콘들이 여러 개가 띄워져 있으면 너무 좀 큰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설정에서 다시 작은 작업 표시줄 단추 사용, 좀 작아졌죠? 그리고 쓰지 않는 아이콘들 다 삭제해줍니다. 메일 굳이 필요 없죠. 스토어 굳이 필요 없죠. 다 삭제. 그래서 많이 넓어졌죠. 혹시나 이게 좀 작으신 분들은 다시 키우시면 됩니다. 작은 작업 표시줄 단추 사용, 끔. 이렇게 해서 작업 표시줄을 깔끔하게 최대한 넓게 세팅을 해줍니다. 브라우저 세팅입니다. MS는 윈도우 버전마다 여러 가지를 시도하는 것 같습니다. 윈도우 10에서는 엣지 브라우저를 선보였는데 아직까지는 공인인증서, 액티브엑스, 인터넷 뱅킹 등의 작업은 문제가 많습니다. 속도는 익스플로러보다 가볍고 빠르긴 한데 그래도 크롬이 훨씬 빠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은행이나 금융, 인터넷 뱅킹, 사내 시스템 등을 쓸 때는 익스플로러를 쓰고 일반적인 웹서핑이나 유튜브를 볼 때는 크롬을 씁니다. 먼저 엣지를 지우고 삭제, 익스플로러를 바탕화면에 만들어 줄 겁니다. 윈도우 시작 버튼 EXP를 검색, 익스플로러 나오죠. 오른쪽 마우스 클릭, 파일 위치 열기, 이거에 대해서 오른쪽 마우스 보내기, 바탕화면에 바로가기 만들기 만들었죠. 그리고 기본 앱 설정을 해줘야 합니다. 지금은 브라우저가 엣지로 기본 설정이 되어 있을 거예요. 기본 앱을 익스플로러로 설정을 해줍니다. 윈도우 시작 버튼, 기본 앱 실행. 이렇게 보시면 웹브라우저가 엣지로 되어 있죠. 이것을 익스플로러로 설정을 해줍니다. 닫고 크롬을 다운받아 주죠. 크롬 검색, 구글 크롬, 크롬을 다운받습니다. 동의 설치, 저장, 폴더를 열어서 설치. 네, 이렇게 해서 크롬까지 설치가 됐죠. 브라우저 세팅은 이렇게 해서 끝났습니다. 브라우저 시작 페이지입니다. 익스플로러를 처음 띄우면 MSN이 열립니다. 마이크로소프트의 인터넷 포털 사이트라 기본으로 설정이 되어 있는 거죠.
이 시작 페이지를 우리의 입맛대로 바꿀 겁니다. 오른쪽 위에 톱니바퀴 모양 아이콘 클릭, 인터넷 옵션 클릭, 여기다가 네이버를 입력합니다. 확인, 껐다가 다시 켭니다. 네이버 잘 열리죠? 다른 방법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다음에 접속한 상태에서 톱니바퀴, 인터넷 옵션, 현재 페이지 확인, 껐다가 다시 키면 다음으로 잘 열리죠.
크롬은 역시 구글로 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네이버로 바꾸고 싶다면 오른쪽에 세 개 점을 클릭, 설정, 특정 페이지 또는 페이지 모음 열기 클릭, 새 페이지 추가, 네이버를 추가해 주시고 껐다가 다시 한번 켭니다. 네이버로 잘 됐죠? 그 다음 즐겨찾기입니다. 이건 다들 쓰시죠? 방법이 두 개가 있습니다. 세로, 가로가 있는데 조금 어른들은 세로의 고정 형태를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른쪽에 별표 클릭, 여기에 대해서 즐겨찾기를 추가를 하고 싶다. 네이버를 즐겨찾기에 추가하고 싶으면 즐겨찾기에 추가 클릭, 네이버 추가. 이거를 고정으로 붙이고 싶다면 이거를 클릭합니다. 이렇게 계속 붙어있죠? 그리고 끄고 이거를 단축키로 추가를 하고 싶다. 그러면 컨트롤 D 클릭, 즐겨찾기에 네이버 다시 한번 추가. 추가가 됐죠? 저는 개인적으로 상단 세로형이 깔끔해서 좋습니다. 이걸 끄고 이 주소 표시줄 바로 밑에서 오른쪽 마우스 클릭, 즐겨찾기 모음. 그래서 이 네이버 페이지를 즐겨찾기에 넣을 겁니다. 이때는 이 별 모양 아이콘을 클릭, 바로 됐죠? 그리고 쇼핑에 대해서 즐겨찾기 추가, 카페에 대해서 추가, 이런 식으로 하면 좀 더 깔끔한 느낌이 저는 듭니다. 이름을 바꾸고 싶으시면 여기서 테스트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사용자 계정 컨트롤 같은 겁니다. 2016년부터 MS가 개발한 기능으로 웹사이트에서 다운받은 파일이 어느 정도 검증되기 전까지는 실행 시마다 한 번 더 확인시켜주는 경고창입니다. 우리 입장에서는 판별하기도 힘들 뿐더러 백신이 어차피 있기 때문에 그냥 꺼주는 게 편합니다. 윈도우 시작 버튼, 스마트 스크린을 검색하면 앱 및 브라우저 컨트롤 엔터. 여기서 모든 것들을 끄기로 설정을 합니다. 끄기, 끄기. 이것들을 껐을 땐 여기서 경고하는 것처럼 보안이 약해질 수는 있지만 이거를 끄지 않으면 인터넷에서 뭘 다운받을 때마다 이런 창을 계속 만날 수 있을 거예요. 굉장히 번거롭죠. 윈도우 방화벽입니다. 이건 네트워크에서 외부 침입을 막아주는 역할을 하고 출입하는 포트를 제어하는 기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켜져 있으면 네트워크로 연결된 프린터나 공유 폴더, 사내 프로그램 관련해서 장애가 많이 생깁니다. 그 밖에 다른 문제도 결국 방화벽을 끄는 걸로 해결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거는 아예 off를 해서 드리는 게 상책입니다. 회사는 어차피 윈도우 방화벽 말고 전산실 방화벽이나 기타 보안이 많고 집에 있는 PC야 누가 침입을 하겠습니까? 해서 향후의 불화를 막기 위해 불벽을 꺼줍니다. 윈도우 시작 버튼, 방화벽 검색, 상태 확인, 엔터. 현재는 개인 네트워크, 게스트 쪽이 다 활성화가 돼 있죠. 이것들을 알림 설정 변경 다 꺼줍니다. 사용 안함, 사용 안함, 확인. 끝입니다. 필수 프로그램이죠. 개인마다 다르겠지만 저는 이렇게 깔아드립니다. 반디집, 어도비 PDF, 다음 팟플레이어, 백신. 여기서 중요한 건 깔았다고 끝이 아니라 잘 열리는지 봐야 합니다. PDF의 경우 전용 뷰어가 없거나 연결이 안 돼 있으면 엣지로 열립니다. 이러면 보기도 힘들고 안 열리는 파일도 있고 프린터가 안 돼요. 여러분들도 불편하실 거예요. 미리미리 세팅을 해줍니다. 필수 프로그램이죠. 반디집, 다음 팟플레이어, 어도비 PDF. 설치 과정은 생략하겠습니다. 참고로 어도비 PDF를 깔았을 때는 기본 프로그램 설정에 대해서 이 메시지를 표시 안함 체크, 얘를 눌러주셔야지 다음에도 켤 때 이 어도비로 켜질 수 있습니다. 계속 여기서 연결 프로그램 변경, 어도비 PDF 확인, 확인. 그럼 샘플로 PDF를 열었을 때 잘 열립니다. 만약에 PDF가 어도비가 아니라 엣지로 열린다? 그러시면 끄고서 PDF 파일에 대해서 연결 프로그램, 다른 앱 선택, 어도비를 찍고 항상 이 앱을 사용하여 체크, 확인. 어도비로 잘 열립니다. 동영상도 마찬가지. 지금은 설정이 안 되어 있어서 이렇게 되어 있죠. 이거에 대해서 다음 팟 체크, 항상 이 앱을 확인. 이렇게 하시면 항상 다음 팟으로 열리겠죠. 윈도우 업데이트를 합니다. 최근에 윈도우 7 끝났죠? 계속 쓰면 어떻게 되는지 아시나요? 기술 지원이 끝나서 더 이상의 보안 업데이트나 버그 패치가 없기 때문에 향후에 악성 코드가 들어올 수 있는 취약점이 생기면 끝난다는 거. 윈도우 10 업데이트도 마찬가지죠. 최신 보안 업데이트를 안하면 윈도우 7처럼 보안이 취약한 상태로 계속 방치되는 거죠. 해서 오래 걸릴지라도 나중에 더 큰 화를 면하기 위해서 윈도우 업데이트를 반드시 최신화해 줍니다. 윈도우 업데이트입니다. 윈도우 시작 버튼, 업데이트, 확인. 사용 가능한 업데이트가 많죠. 다 다운을 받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윈도우 업데이트가 모두 완료되었습니다.
이상입니다. 물론 사람마다 최적화의 기준이 다르겠지만 사장님 PC를 세팅해 드릴 만큼 가장 기본적이고 필수적인 10가지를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PC 보안이나 성능 최적화 쪽은 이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맨날 수리하는 매주 이렇게 윈도우 꿀팁이나 PC 수리법, IT 정보를 제공합니다. 구독하시면 컴맹도 전산팀장이 될 수 있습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우리 뵐 수 있겠죠? 감사합니다.
술이 문제야 문제, 자꾸 너를 떠올리게.